이 회장님은 예.
인자 인자 가만있어 봐.
그러면 이- 인증샷,
반 나눠서 드시.
어,
인증샷,
아, 어 맞아 이거
전도 인증샷
사과
인증샷.
전달 전달식 음, 잘해.
전달식. 자, 사과를
나도 받아야지.
드립니다.
전달합니다.
사과를 확인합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잠깐 다시 다시. 아니 여기 손이 사과를 가렸어.
아, 다시 다시.
응, 다시 한번. 맞아.
아, 자, 자.
아니 잠깐 잠깐 이제 벗겨.
이 사과만 찍지 말고 사람도 사람도 찍어야 돼.
아, 잠깐만. 사과도 중요한데요. 회장님 배가 너무 네.
배 좀 넣어요. 가리고 아.
아니 배가 인격이요.
네. 네, 저희 모든 임원들이 확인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한 한 입 드셔야지 이게 그거 되는 겁니다.
어. 오!
오 사람을 잘하나 못하나.
우와, 우와.
아유.
우와.
자 사진 사진.
아, 또 사진.
이거 사과를 받은 거야 이거.
아이 그만 찍어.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자, 이건 통일보다 더 즐거운 일입니다.
잠깐 형님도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입에 물어.
물어. 아, 하나, 둘, 셋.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 후기, 그 후기를 동.